네, 오늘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편지 써보셨죠? 네, 젊으셨을 때 아마 편지 이렇게 예, 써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 어, 편지는 내가 예, 누군가에게 어떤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현재의 삶을 알려주기 위해서 쓴다든지, 뭐 그것도 아니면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이제 편지를 쓰게 된다든지, 어, 이렇게 다양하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제 편지를 쓸 수 있습니다. 어, 또 편지는요, 때로는 아주 공적인 내용을 기록할 수도 있고요, 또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기록할 수도 있고, 또 아주 평범한 이야기를 기록할 수도 있고, 굉장히 진지하고 심각한 이야기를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지, 편지 안에 이제 어떤 내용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 편지의 목적도 달라지고 의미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이 두 가지 편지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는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어, 고린도 교회가 우리의 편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우리의 편지다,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를 보면 어, 자신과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가 되고 있는지 그걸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 이렇게 이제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말을 하는데, 어, 여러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자신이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이, 이 말씀은 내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누군가 굳이 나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이 사도 바울이 누군지 뭐 추천서를 써서 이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해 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너무나 친밀한 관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누구냐라는 걸 이야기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자신들의 사도로 인정을 하고 또 교회를 개척한 이제 개척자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네. 예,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바울의 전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또 누구의, 누구, 뭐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내가 누구인가 이런 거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추천서를 보내줄 필요도 없고 그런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관계는 친밀하다라는 거예요. 네, 굳이 다른 설명이 필요하지 않다. 네, 그 정도로 아주 친밀하다. 근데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바울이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 이렇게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관계를 표현하기 위한 어떤 그런 이제 모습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편지다라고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라고 할 때 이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 바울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왜 그러냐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고 또 바울을 통해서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양육을 받고 가르침을 받고 그래서 성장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생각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고 있으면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성도들을 어떻게 양육했는지, 가르쳤는지 이런 게 그냥 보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라고 하는 이 표현 안에는 여러분 어떤 의미가 담겨지는 거예요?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는가? 고린도에서 어떤 복음을 전했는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가? 교회를 어떻게 세웠는가? 성도들을 어떻게 양육했는가? 이걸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죠. 자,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라고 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이제 바울의 편지라고 표현을 했지만 또 한 편지, 또 한 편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씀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바울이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말씀하는 이, 이 표현 안에는 어떤 모습이 담겨지는 겁니까? 우리를 볼 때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서 일하고 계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가? 어떤 능력을 나타내고 계시는가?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시는가, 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때 사람들이 우리 모습을 보면 어떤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라고 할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어떻게 사역을 했고 어떤 열매를 맺었고 어떤 일을 했는지 그걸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면 그 모습 속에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걸 믿으십니까? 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분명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 안에는 어떤 모습이 담겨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시고 일을 역사하시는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그런 모습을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우리 삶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믿으신다고 고백을 했는데 그런 모습이 나타나십니까?
이 사도 바울이 자신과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친밀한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 이렇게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하면 우리와 그리스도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가를 보여줄 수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까? 어떠세요? 또 이 모습 안에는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고 열매 맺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는 모습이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런 모습이 드러나고 계십니까? <laughs> 네, 네, 어떠세요? 네, 드러나고 있다, 드러나지 않는다. 일 번 한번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이 번 솔직하게 <laughs> 솔직하게 한번 해보세요. 일 번이세요? 이 번이세요? 저는 이 번이에요. 저는. 네. 저는 이 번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일 번이 되고 계십니까? 이 번이 되고 계십니까? 네. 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어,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모습이 내 삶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네. 내가 정말 그렇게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모습이 되고 있는가? 내 삶에 어떤 그런 그리스도의 역사가 일어나고 끊임없이 그리스도께서 일하고 계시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가? 근데 그 모습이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여진단 말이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 삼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이렇게 부름을 받았을 때 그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당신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하고 이렇게 쓰셨는데 그 쓰신 그 모습이 어떻게 썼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썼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판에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뭘 보면 드러나냐? 영혼을 보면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상태를 보면 드러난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부르신 모습이요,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변화가 있다. 그러면 금방 우리가 아, 이 모습만 딱 보면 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세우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모습만 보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는 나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로 이렇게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네.
근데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다라는 게 어디서 차이가 나냐? 내 영혼을 보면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내 영혼을 보면. 어, 여러분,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이렇게 믿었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어떤 겉모습이 있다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사람들은 다 예수님 믿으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모세가 하나님 얼, 하나님께 뵙고 나서 얼굴에 확 막 광채가 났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고 했는데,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얼굴에서 그런 광채가 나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다 어, 예수 믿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어, 예수님이 변화산, 변화되셨던, 하늘 보좌에 계신 메시아의 모습으로 바뀌셨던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베드로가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했죠? 예수님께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여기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너무 분명하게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계신 메시아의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 바뀐 모습을 가지고 거기 초막을 짓고 머물고 계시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 모습 보러 올 거라는 거죠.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다 메시아이구나 사람들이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여기 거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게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아, 예수님 메시아구나라고 믿는 거하고, 예수님이 너무 지극히 평범한 인간인데 전혀 변화된 모습이 없는데 그 모습을 보고 아, 예수님 메시아구나라고 믿는 거하고 어떤 믿음이 더 진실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후자예요. 후자. 하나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냐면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우리 안에 영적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불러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영혼을 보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삶을, 그리스도의 편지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요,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면서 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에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 하는데, 이 확신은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확신이 안 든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어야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자신을 보세요. 우리가 무슨 그리스도의 편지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만 보면 그리스도의 편지는 고사하고 그냥 죄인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보고 있으면 우리 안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네가 무슨 그리스도의 편지야. 너 같은 녀석이 무슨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할 수 있겠어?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보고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보고 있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구나라는 걸 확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불렀다. 내가 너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쓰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내가 아무리 그리스도의 편지가 아닌 것처럼 보여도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편지는요, 쓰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면 편지는 편지 스스로 자신의 쓰임새를 결정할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쓰는 사람, 편지의 어떤 내용을 기록하는 사람의 뜻에 따라서 그 쓰임새가 결정됩니다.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다는 것도요, 똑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것은 내 의지나 내 뜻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불러주셨다. 그러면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거예요. 아멘이신가요? 네. 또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우리의 편지다라고 할 때 그 모습이 바울의 사역을 나타내는 모습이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라는 건 바울이 고린도에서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사역을 했고 어떤 열매를 맺었고 어떻게 일했었는가, 그걸 보여주는 어떤 증거라고 했어요. 이 모습은요, 마치 이런 겁니다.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편지지가 있는데 바울이 그 편지지에 자기의 이야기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편지지를 보고 있으면 바울이 보여지는 거예요. 바울의 사역이 보여지고 바울의 열매가 보여지고 바울이 일한 내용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편지, 고린도 교회가 우리의 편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건 뭐 어떤 모습인 거예요? 우리를 보고 있으면 우리라고 하는 편지지에 예수님이 내용을 기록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어떤 역사를 이루셨는지, 어떤 은혜를 이루셨는지, 어떤 능력을 나타내셨는지 그걸 기록하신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당식을, 당신의 내용을 기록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요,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기록하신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역할만 하면 됩니다. 내가 어떤 편지가 될지, 어떤 내용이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날지, 그건 누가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내 삶은 그리스도께서 어떤 내용을 쓰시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그리스도의 편지가 됩니다. 내 삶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뜨거운 사랑을 고백하는 내용을 기록하셨다. 그러면 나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러브레터가 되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내 삶에 어떤 권능을 나타내시는 내용을 기록하셨다. 그러면 나는 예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간증문이 되거나 아니면 전도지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내용을 기록하길 원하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그리스, 예수님의 편지라고 한다면 내 인생이 예수님의 어떤 내용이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다라는 건 분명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편지로 쓰시겠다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어떤 편지로 쓰실지 그냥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면 됩니다. 성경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돼서 살았습니다. 스데반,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았습니다. 바나바, 바울, 디모데, 야고보, 요한, 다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았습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열두 해를 혈루증 앓았던 여인도요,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았습니다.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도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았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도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어요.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했던 백부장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렸던 무명의 사람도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있습니다. 두로와 시돈에서 자신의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달라고 부탁했던 이방 여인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삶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 모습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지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결정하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편지는 편지지 스스로 그 내용을 기록할 수 없어요. 그죠? 네. 누군가 반드시 그 편지의 내용을 써야지만 그게 <laughs> 편지가 되는 거예요. 네. 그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다는 것도요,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편지지로 사용하셔서 우리 인생 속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록하셔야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인생을 예수님께 다 맡겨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내용을 쓰실지는 예수님이 결정하시고 기록하실 겁니다. 그렇게 기록하신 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면 결국 내 모습이요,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편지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삶을 예수님께 맡기십시오. 어떤 내용을 쓰실지는 예수님께 맡기시고 예수님께서 쓰시는 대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우리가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한 가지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우리의 편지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그 모습 속에는 고린도 교회와 바울의 모습이 얼마나 친밀한가 그걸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 바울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 이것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라고 했는데, 오늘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모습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을 때 그 모습 안에 나와 예수님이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함께하고 계시고 아주 친밀하게 교제하고 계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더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게 해달라고. 또 내 삶 가운데서 그냥 내 모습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아주 세밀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서 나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능력의 역사를 이루시는지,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인지 그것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이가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 편지는 자기 스스로 자기 이야기를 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그 편지지에 내용을 기록해야지만 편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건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당신의 이야기를 기록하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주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음을 드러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을 보면 예수님 살아계시고 예수님께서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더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바라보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의 편지로 쓰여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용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정말 많은 그리스도의 편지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세워진 수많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세워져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음을 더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역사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더 분명하게 보여지는 그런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에 우리가 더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